있어.
전 비행기
비행기도 지연이네.
비행기 지금 부트캠프 위에 있는데?
지연이 떴어요. 형은 부트캠프 위에 있다고?
탔는데 출발을 안 해요, 비행기.
나도.
가질 않아요.
난 부트캠프 위에서 지금 지연이 떴어.
나도 비행기 끝났어. 됐다, 됐다.
난 떨어지고 있어.
이제 떨린다. 갑자기 떨린다. 갑자기 떨린다. 뭐야, 이거 졸라 많아. 와! 와, 이거 봐봐. 와!
오, <laughs> 야, 바다 건너가자.
미쳤다.
째째째.
또 쪽으로 가겠다. 또 쪽으로 생각보다 많이 없다.
째째째.
와, 개많아. 이거 잠수 개 많겠다. 주먹질해도 엄청 먹겠네, 이거. 와. 잠수 졸라 먹겠네, 이거 애들.
또지, 집에 한 명 있어.
찰리 가면 되겠는데, 난.
잡았어?
제 집에 들어오는 잡았는데,
존나 뛴다, 애들.
제 거 누가 확킬해줬는데, 지금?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아, 이제 내 떨어진다,
야, 또
난리 났다.
맞아. 지금 떨려.
떨어졌어. 또 떨어졌어.
아, 여기 위에서 놓을게요.
블러들러스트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거기서 그냥 치킨 먹고 와요.
추천 질차 팔로우 부탁해요.
이거 지금 주먹으로 먹는 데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빨리 가자, 이거 잡으러.
지금 난리 났네. 주먹싸움하고. 총 먹은 사람이 위너야, 그냥.
응. 위에 졸라 뛴다, 위에 졸라 뛰어.
수류탄.
난리 났다, 뛰어다닌다, 난리 났어.
여기가.
야, 나도 하자.
여기 어디 화염병 하나 던지면 대박이거든요. 잘한다, 우리 팀.
탄이 없어, 조졌다, 나.
주먹싸움 해야겠다.
어째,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얼른 건너 들어오세요.
총알 없다, 이거.
뭐야, 이거. 개파 5분 났어, 개파 5분 전. 시체 몇 개야, 시체 수백 개야, 여기. 와, 미쳤다.
형 구탄 없죠?
형, 나 오탄총이야, 이거. 저 창고 안에, 창고 안에, 창고 안에. 창고 안에 애들 난리 났다, 애들.
여긴 조용합니다.
아, 이 장난, 탄이 없어가지고, 씨.